안녕 친구들. 오늘은 내가 핀란드의 심장을 뒤흔드는 TOP10 여행지를 소개할게. 핀란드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 많아서 고르기가 쉽지 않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핀란드의 매력에 푹 빠져보자. 10위 올란드 제도. 핀란드와 스웨덴 사이의 자치령 섬들, 자전거 여행, 한적한 어촌마을과 해안 절경이 유명. 9위 누크시오 국립공원. 헬싱키 근교의 숲과 호수, 트레킹 코스가 인상적인 자연공원, 당일치기. 자연 힐링 여행지로 적합. 8위 포르보. 고풍스러운 중세 도시로 빨간 목조 창고와 강변 풍경이 매력, 예술가들이 사랑하는 작은 마을. 7위 타미페레. 산업도시이자 문화도시. 호수 사이에 위치해 아름다운 풍경, 무민박물관, 사우나, 문화중심지로 유명. 6위 투르쿠. 핀란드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이자 고성 투르쿠 성이 있는 역사도시, 여름에는 강가 페스티벌과 문화공연이 활발. 5위 사이마 호수. 수천 개의 섬과 물길이 연결된 핀란드 최대의 호수, 크루즈, 카약, 별장 휴양으로 인기. 4위 레비. 핀란드 최대의 스키 리조트, 겨울 스포츠, 스파, 오로라 체험 등 겨울 여행지로 완벽. 3위 사리셀카. 라플란드에 위치한 오로라와 설경 트레킹의 명소, 이글루 호텔, 눈 위에서 보는 북극광이 유명. 2위 로바니에미. 북극권 입구에 위치한 도시로 산타클로스 마을과 오로라 관광 명소, 순록 체험, 눈썰매, 겨울 액티비티 다양. 1위 헬싱키. 핀란드의 수도, 바다와 건축이 어우러진 세련된 도시, 헬싱키 대성당, 템펠리아우키오 교회, 디자인 지구 등이 유명. 어때? 핀란드 여행 당장 가고 싶지? 핀란드는 정말 매력적인 나라야. 다음 영상도 기대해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 다음에 또 만나.